이천이십육 병오년 팔품운세 십일월 칠일경 입동 십이월 이십일경 동지생일. 해자품 구조조정 속에서 살아남는 시기. 해자품은 구조조정과 격변 속에서 살아남는 자리를 의미합니다. 폭풍과 홍수처럼 위기가 몰려오지만 그 속에서 오히려 기회를 얻습니다. 산업 재편, 구조조정, 리스크 관리가 핵심이며 살아남은 자가 새로운 질서를 주도하게 됩니다. 해자품은 구조조정 속에서 살아남는 시기예요. 세상은 요동치고 오래된 질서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무너짐 속에서 새로운 질서가 태어나죠. 관계는 정리되고 시장은 흔들리며 누군가는 떠나고 누군가는 남습니다. 지금은 끝이 아니라 다음 시대를 위한 자리 비움의 순간이에요. 병오년의 파도는 강하지만 흔들리면서도 끝까지 중심을 지킨 사람만이 새로운 무대 위에 설 수 있습니다. 불안한 변화 속에서도 당신의 내구력과 보건력이 진짜 힘이 됩니다. 무너짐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자리에 다시 세워질 당신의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